반갑습니다, 형님들. 제가 부자가 되기 위해서 깊이 공부하고 있는 주제가 하나 있습니다. 바로 돈입니다. 우리는 모두 돈을 벌고 싶어 하고 부자가 되고 싶어 합니다. 그런데 막상 돈이 무엇인가에 대해서는 제대로 알고 있는 사람이 많지 않습니다. 저 역시 그랬습니다. 그런데 책을 읽고 자료를 찾아보면서 돈의 역사와 본질을 조금씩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돈이라는 개념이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사람들은 물건과 물건을 직접 바꾸는 물물 교환으로 거래를 했습니다. 하지만 이 방식은 매우 불편했습니다. 예를 들어 쌀을 가진 사람이 생선을 원했는데 생선을 가진 사람은 쌀이 필요하지 않다면 거래가 성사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고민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런 고민 끝에 등장한 것이 금입니다. 금은 희소성이 있고 부식되지 않으며 나누기도 쉬웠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자연스럽게 금을 돈처럼 사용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금은 무겁고 휴대가 불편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금을 은행에 맡기고 그 대가로 영수증, 즉 지폐를 받았습니다. 이 지폐가 바로 오늘날 화폐의 시작입니다. 원래는 금을 인출할 수 있는 증서였지만 사람들은 점점 그 종이 자체를 가치 있는 것으로 여기게 됩니다. 이때부터 돈은 실물보다 신뢰에 기반한 시스템으로 바뀌게 됩니다. 그런데 1971년 세계 경제에 큰 전환점이 발생합니다. 바로 닉슨 쇼크입니다. 미국 닉슨 대통령이 앞으로는 달러를 금으로 바꿔주지 않겠다고 선언합니다. 이 말은 곧 달러가 더 이상 금과 연결되지 않는 종이 조각이 되었다는 뜻입니다. 이때부터 모든 돈은 금 같은 실물이 아닌 국가가 강제로 법으로 지정한 법정화폐가 되었습니다. 즉, 돈은 더 이상 실물이 아니라 국가에 대한 믿음, 시스템에 대한 신뢰로만 움직이는 것입니다. 하지만 최근 들어 이 국가에 대한 신뢰조차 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 중앙은행이 무제한으로 돈을 찍어내면서 인플레이션이 심해지고 돈의 가치가 계속 하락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새로운 형태의 돈을 찾기 시작했고 비트코인 같은 암호화폐가 등장하게 됩니다. 암호화폐는 국가가 통제할 수 없고 발행량이 제한되어 있으며 블록체인이라는 기술로 투명하게 운영됩니다. 물론 아직은 변동성도 크고 제도적 안정도 부족하지만 돈의 개념이 바뀌고 있다는 신호인 것은 분명합니다. 제가 이 내용을 공부하면서 강하게 느낀 것이 있습니다. 돈은 단순히 쓰는 대상이 아니라 흐름을 이해하는 대상이라는 것입니다. 돈이 어떻게 생겨났고 왜 신뢰가 중요하며 앞으로 어떻게 변화할지를 아는 것, 바로 그것이 진짜 부자가 되기 위한 첫걸음이라고 생각합니다. 돈의 흐름을 읽는 사람이 결국 그 시대의 부를 움직입니다. 형님들이 저를 부자로 만들어 주십니다. 형님들에 의한 부자. 개천에서 용 한번 나겠습니다. 형님들 구독, 좋아요 꼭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